조선시대 왕이 직접 위험한 지역을 순행하는 일은 큰 위험 부담을 안고 있었음. 그래서 왕 대신 대역 배우를 세워 왕의 역할을 대신하게 만든 기록이 실록에 명확히 등장함. 이 대역은 왕의 복색과 걸음걸이, 말투까지 철저히 연습하며 완벽하게 흉내내야 했던 것으로 알려짐. 대역 배우들은 주로 죄를 감형받은 하급 무사들이 맡았고 왕의 안전을 지키는 임무로 인정받았음. 왕이 있던 지역은 항상 엄격한 경비가 배치되었고 대역이 정체를 드러내지 않도록 비밀리에 움직였던 점이 특징임. 이런 대역 제도는 왕의 생명을 보호하는 동시에 신민들의 불안감을 줄이기 위한 정책적 조치였음. 현대의 배우들이 역할 준비에 몰두하는 것과 달리 당시 대역들은 생사와 직결된 긴장 속에서 임해야 했음. 조선 후기에 이르러서는 이러한 대역 제도가 점차 사라졌으나 왕권 보호의 중요한 문화유산으로 남아있음. 이 제도는 오늘날 한국 드라마에서 역사적 사실과 함께 재조명되며 문화 콘텐츠로도 활용되고 있음. 이처럼 한국 역사 속 숨겨진 이야기를 알고 있다면 공유해주세요.